말씀은 요한복음 사 장 십팔 절에서 십구 절 두 절 말씀입니다. 네, 찾으시면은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십팔 절 말씀입니다. 너에게 남편 다섯이 있었고 지금 있는 자도 네 남편이 아니니 네 말이 참되도다. 여자가 이르되 주여 내가 보니 선지자로소이다. 아멘. 네. 이 말씀으로 제목은 주여 내가 보니 선지자로소이다 하는 제목으로 이 시간 은혜를 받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여 오면서 하나님을 모시고 예수님을 만나고 선지자를 만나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만나는 것 쉬운 일이 아니며 쉽게 만날 수 없으니 예수님을 만나려면은 나무 뿌리를 뽑아야 한다고 합니다. 산에 가서 기도하면서 나무를 붙들고 기도해야 하며 나무가 뽑히면 하나님을 만났다 합니다. 우리는 이토록 가진 힘을 다하며 정성을 다하며 중심을 다 바쳤을 때 주님은 만나 주십니다. 아멘. 주님을 만난 이 여인은 사마리아인으로서 유대인들에게 사마리아 사람들은 가진 고난과 고통을 다 받으며 사람을 대우, 사람의 대우도 받지 못하고 살아오면서 가진 박해를 다 받으며 살아왔다고 <clears throat> 살아왔기에 고난이 유익이라. 남편을 다섯이나 모시고 살아오면서 마을 사람들에게도 사람 대접받지 못하고 살았지만 마음과 양심만은 곱고 아름다웠다 봅니다. 그러니 그 여인의 진실을 보고 예수께서 찾아오신 것 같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첫 번째로 진실과 진리로 살아야 합니다. 우리는 마음과 양심이 화인 맞으면 안 됩니다. 바른 마음 고운 양심을 갖고 살아갈 때 자신을 바라보며 좌우가 살펴지며 참다운 길로 찾게 되며 우리가 가야 할 길, 우리가 바라고 원하는 길, 우리가 바라고 원하는 길은 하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만나 하나님의 말씀의 진리의 길과 진실한 길을 찾아야 합니다. 아멘. 여자가 이르되 주여, 내가 보니 선지자로소이다. 우리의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를 하였는데 당신들의 말은 예배할 곳 예루살렘에 있다 하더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내 말을 믿으라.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니 너희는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하고 우리는 아는 것을 예배하노니 이는 구원이 유대인에게서 남이니라. 아멘. 아버지께서 참되게 예배하는 것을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 자기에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아멘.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들이 아버지께서 하시는 일을 보지 않고는 아무도 스스로 할 수 없나니 아버지께서 행하는 그 일을 아들도 그와 같이 행하느니라. 아버지께서 아들을 행, 사랑하사 자기가 행하는, 행하시는 것을 아들에게도 보이시고 또 그보다도 더 큰 일을 보이사 너희로 놀랍게 여기게 하시리라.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아버지께서 자기 속에 성령이 생명이 있음같이 아들에게도 생명을 주어 그 속에 있게 하였고 또 인자됨으로 말미암아 심판하는 권한을 주셨느니라. 이를 놀랍게 여기지 말라. 무덤 속에 있는 자가 다 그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하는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두 번째로 강한 손을 펼치시니라.
주님은 선지자로 하나님의 아들로 사랑을 전하고 베풀며 사랑으로 하나 되게 하여 섬기려고 이 땅에 오셨다 하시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강한 손을 펼치사 모든 병을 낫게 하시고 귀신을 쫓아내며 죽은 자를 살리시고 우리 인간으로는 상, 상상도 못할 일을 행하심으로 두려움과 무서움과 존경함과 위대하심을 감추지 못하여 말씀하심에 순종하며 복종함으로 예수님의 이름을 널리 전파되었습니다. 누가복음 오 장 십칠 절에 하루는 가르치실 때에 갈릴리의 각 마을과 유대와 예루살렘에서 온 음, 바리새인과 율법사들이 앉았는데 병을 고치는 주의 능력이 예수와 함께 하더라. 한 중풍병자를 사람이 침, 침상에 메고 들어갈 길을 얻지 못한지라. 지붕에 올라가 기와를 벗기고 병자를 침상채 무리 가운데로 예수 앞에 달아내리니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이르되, 이르시되 이 사람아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생각하여 이르되 이 신성모독하는 자가 누구냐? 오직 하나님 외에 누가 능히 죄를 사하겠느냐? 예수께서 생각을 하시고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 마음에 무슨 생각을 하느냐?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걸어가라 하는 말이 어느 것이 쉽겠느냐? 그러나 인자가 땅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리라 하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되 내가 네게 이르노니 일어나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매 그 사람이 그들 앞에서 곧 일어나 그 누웠던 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 모든 사람이 놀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오늘 우리가 놀라운 일을 보았다 하니라. 요한복음 십일 장 삼십삼 절에 예수께서 그가 우는 것과 또 함께 온 유대인들이 우는 것을 보시고 심령의 비통, 비, 심령이 비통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사 이르시되 그를 어디 두었느냐? 이르시되 주여 와서 보옵소서 하니 예수께서 눈물을 흘리시더라. 이에 유대인들이 말하되 보라, 그를 얼마나 사랑하였는가 하며 그중 어떤 이는 말하되 맹인의 눈을 뜨게 한 이 사람이 그 사람을 죽지 않게 할 수 없었더냐 하더라. 이에 예수께서 다시 속으로 비통히 여기시며 무덤에 가시니 무덤이 굴이라 돌로 막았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돌을 옮겨 놓으라 하시니 그 죽은 자의 누이 마르다가 이르되 주여, 죽은 지가 나흘이나 되었음에 벌써 냄새가 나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말이 네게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시니 돌을 옮겨 놓으니 예수께서 눈을 들어 우러러 보시고 이르시되 아버지여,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 항상 내 말을 들으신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그러나 이 말을 하옵는 것은 둘러선 무리를 위함이니 곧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그들로 믿게 하려 함이니이다. 이 말을 하시고 큰 소리로 나사로야 나오라 부르시니 죽은 자가 수족을 베로 동인 채로 나오는데 그 얼굴은 수건에 싸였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께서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것을 보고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공의를 모으고 이르되 이 사람이 많은 표적을 행하니 우리가 어떻게 하겠느냐. 만일 그를 그대로 두면 모든 사람이 그를 믿을 것이요 그리고 로마인이 와서 우리 땅과 민족을 빼앗아 가리라 하니 그 중에 한 사람 그 해의 대제사장인 가야바가 그들에게 말하되 너희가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도다. 한 사람이 백성을 위하여 죽어서 온 민족이 망하지 않게 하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한 줄을 생각하지 아니하는도다 하였으니 이 말은 스스로 함이 아니요 그 해의 대제사장으로 예수께서 이 민족을 위해서 위하시고 또 그 민족만 위할 뿐 아니라 흩어진 하나님의 자녀들을 모아 하나가 되게 하기 위하여 죽으실 것을 미리 말함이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 유대인 가운데 드러나게 다니지 아니하시고 거기를 떠나 빈들 가까운 곳인 에브라임이라는 동네에 가서 제자들과 함께 거기 머무르시니라. 아멘. 세 번째로 영광과 빛으로 행하시니라. 예수님께서는 사마리아 여인을 구원시키시며 병자를 치료하시고 죽은 자를 살리심으로 이 땅에 오셔서 우리 인간으로서 하지 못할 일이요 상상조차 못할 일을 하시었으니 찬양을 받으시며 영광 받으시기에 합당하오니 지금 인자가 영광을 받았고 하나님도 인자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셨습니다. 만일 하나님이 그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셨으면 하나님도 자기로 말미암아 그에게 영광을 주시리니 곧 주시리라. 이는 기록된 바 시온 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 왕이 나귀 새끼를 타고 오신다 함과 같더라. 제자들은 처음에 이 일을 깨닫지 못하였다가 예수께서 영광을 얻으신 후에야 이것이 예수께 대하여 기록된 것과 사람들이 예수께 이같이 한 것임을 생각났더라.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그들에게 주었사오니 이는 내가 하나가 된 것 같이 그들도 하나 되게 하려 함이니이라. 아버지여, 내게 주신 자도 나 있는 곳에 나와 함께 있어 아버지께서 창세 전부터 나를 사랑하심으로 내게 주신 나의 영광을 그들로 보게 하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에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두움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누구든지 등불을 켜서 움속이나 말 아래에 아니 두지 아니하고 등갱 위에 두나니 이는 들어가는 자로 그 빛을 보게 함이라. 네 몸이 등불의 눈이라.
네 몸의 등불은 눈이라. 네 눈이 성하면 온 몸이 밝을 것이요 만일 나쁘면 네 몸도 어두우리라. 그러므로 네 속에 있는 빛이 어둡지 아니한가 보라. 네 온몸이 밝아 조금도 어두, 어두운 데가 없으면 등불의 빛이 너를 비출 때와 같이 온 면이 밝으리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직 잠시 동안 빛이 너희 중에 있으니 빛이 있을 동안에 다녀 어두움에 붙잡히지 않게 하라. 어둠에 다니는 자는 그 가는 곳을 알지 못하느니라. 너희에게 아직 빛이 있을 동안에 빛을 믿으라. 그리하면 빛의 아들이 되리라. 나는 빛으로 세상에 왔나니 무릇 나를 믿는 자로 어두움에 거하지 않게 하려 함이로라. 아, 음. 사람이 내 말을 듣고 지키지 아니할지라도 내가 그를 심판하지 아니하노라. 내가 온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함이 아니요 세상을 구원하려 함이로라. 나를 저버리고 내 말을 받지 아니하는 자들을 심판할 리가 있으니 곧 내가 한 그 말이 마지막 날에 그를 심판하리라. 내가 내 자의로 말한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내가 말한 것과 이룰 것을 친히 명령하여 주셨으니 나는 그 명령의 영생인 줄 아노라. 그러므로 내가 이르는 것은 내 아버지께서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니, 그대로니라 하시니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도 큰 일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로 너희에게 주사 영원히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알지 못하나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심이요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 오리라. 조금 있으면 세상은 다시 나를 보지 못할 것이로되 너희는 나를 보리니 이는 내가 살아있고 너희, 너희도 살아있겠음이라. 그날에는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말씀을 주셔서 이 말씀을 전하여 싸우니 하나님께서 이 말씀대로 모든 걸 행하여 주시고 우리의 영혼을 하나님 말씀대로 이루어 주시고 세워주셔서 우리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옵소서. 예수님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